조각 하나 찾았습니다. 아, 오른쪽에 조각. 뭐 큰 건 안 부서지네. 별 비밀글도 없고. 자, 이렇게 가서 이거 까로 여기까지 온 거야. 그러면 왜 이렇게 어둡냐? 음, 뭐 어떻게 저기 가는 길이 있을 것 같으면서도 안 보이네. 가보고 싶은데? 들어가는 길이고. 뭐야, 왜 막혔어? 올라가자. 막혀있네. 어떻게 가는 거야? 오케이, 피 한번 채우고 갈게요. 어차피 곧 뭐 하나 나올 것 같아. 어? 여기가 길이야? 난 길 좀, 아, 잠깐 쉬고 있어봐. 길 좀 보게. 이거 맵이 좀 표기가 좀 이상하네. 오케이. 좀 더 강해지고 있습니다. 뭐 잔잔한 브금이라 좀 판타지풍이 좋으면서, 어, 저기 뭐야? 저거, 어, 오케이, 라저 확인. 저 가야 돼요. 길 같이 찾아줄 사람 구함. 어, 이거 포탈. 오케이, 포탈 열고 뽀뽀봉 대박스. 포탈 열어주고. 왜 막혀있냐? 못 가네. 아, 저거 먹고 가자. 여기서 이제 분기점으로 나뉜 것 같은데 오른쪽에 보스 가는 길 같기도 하고. 가자. 저거 먹으러 가자. 어, 뭐야 너. 너 뭐세요? 일단 때려. 아니네. 저는 개구리, 아까 그 개구리들한테 쫓겨났구나. 와, 잡혀서 노예, 와, 가죽, 가죽 노예였네. 노예짓거리 하다가 이건 아니다 싶어갖고 튀었구나. 설마 이 새끼, 오? 이 버그야? 버그야 뭐야? 짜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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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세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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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다따따. 오케이. 뭐야, 보스야? 너! 아! 아파요. 와우! 와, 나 눌렀는데. 와, 얘들 진짜 어렵다. 그래서 피를 많이 주구나. 먹고. 뭐없냐? 아, 저기 그 가는 길이 있다. 저기. 그지, 그지. 확인, 확인. 오케이, 확인. 아래쪽은 뭐 있어? 막혀있네. 열려라? 열려 참게. 그렇지. 왠지 보스 나올 것 같아. 위쪽부터 가자. 위쪽은 뭐 있어?
아, 위쪽 저거 왼, 어, 왼쪽에 있는 거 저거 먹고 가라는 것 같아. You got it? I got it? That you, I got you, I love you. 어! 떨어지는지 몰랐지. 근데 맞고, 먹고, 오케이! 오케이. 오케이. 하, 굳이 이걸 맞으면서 이렇게 깨야 되나? 근데 어차피 또 줄 것 같은데, 그거. 그렇죠? 주죠. 그래서 갑자기 튀어나올 것 같기도 하고. 오케이, 이거 먹고 내려가는 거 확, 확실. 그래서 또 퍼즐 조각 하나 개떠다지? 두 번째 조각. 하... 뭐야? 이제 아래로 내려갑시다. 아직 살아있었냐? 어, 이걸로 저, 저거 부수면 뭐. 야, 일로와봐. 실험할 거 있어. 아, 새끼 거기서 터지고 그래. 여기 부술 수 있냐? 야, 한 마리 더 있지? 와봐. 피풀피 만들고 가자. 더 있지 않냐? 없냐? 아, 이거 실험하고 싶은데. 실험정신 돋아가지고 아래쪽 갑시다. 이쪽은 길이 없나봐요. 자동으로 닫히고. 우아하니 양쪽 어차피 다 가야 되는 모양이고. 이렇게 가줍니다. 후, 방금 조용했던 거 실화야? 잠깐 다시 돌아가는 거 좀 짜증날 것 같아. 어, 잠깐만, 나 무적으로 데미지 안 입는데? 개꿀이요. 여기는 몬스터존, 저기는 함정존. 쫑쫑! 칼춤! 닌자의 칼춤이다. 탁탁! 어디 가지? 어, 일로와. 새끼들 깝치고 있어. 난 무적이야. 야, 쟤 어디 가, 근데? 진짜로? 넌 어디 가니? 쟤 튀는 거야? 피 없으면 튀나? 쟤 그런 설정도 있었나? 저렇게 먼저 가 있네? 선 넘네? 야, 이 길이 내 길이 맞는 건지 알려주고 가야지. 먼저 가는 게 어딨어? 음, 여기 뭐 더 없고.
일로와. 뭐야, 이 새끼. 겉보새끼, 쫄보새끼. 아래로 내려갑니다. 뭐지 여기? 피를 먹으려면 먹을 필요가 없잖아. 아하. 이 새끼 선 넘게 막 나오네? 무적 아니야? 와우! 됐어. 여기 왜 온 거야 근데? 이거 먹으러? 이거 먹으러 온 거야 나? 설마 마사카. 아, 저거 저거 있구나. 여기도 길이지만 뭐야? 아하. 아하. 알았어, 어떻게 하는지. 근데 맞으면서, 아, 씨. 아! 맞으면서 가야 돼 이걸? 이, 이거 하나 먹자고? 돌아갈 때는? 아니, 아니라고 했죠. 돌아갈 때 아니라고. 아! 저 궁금한데. 그, 아니, 이거를 다시 먹어야 될 것 같긴 한데. 그, 아, 여기서부터 다시야? 아래? 알았어. 아, 이거 좀 힘드네. 빡세네. 여기서 최대 안 맞고. 이렇게 다 있고. 이때 쓸만한 스킬이 없었을까? 진짜 제가 저거 오기 생겨갖고 먹고 맙니다. 여기까지 왔어. 여기까지 왔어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침착하게. 한 대는 괜찮아. 어, 아니, 두 대는 에바지. 야! 됐어, 됐어! 씨발, 야, 됐다! 개꿀. 와, 이걸, 이걸 해냈습니다, 제가. 와.
대박스! 꿀 대박스! 피를 흘리고 있죠. 그래서 하나 더 먹고, 그래서 이제 이거 작동시켜주고. 중간 세이브 없냐? 나 저기까지 진짜 빡치게 힘들게 너무 열심히 갔는데? 중간 세이브 해주면 안 되냐? 어? 저거, 저거, 잠깐만. 여기가 아까 거기, 어, 그렇지. 그 괴물들 잡은데, 터지는 괴물들. 얘가 올라가는 길. 아, 내려가는 길이네? 더 내려갈 곳이 있나봐요. 어, 여기서도 이걸 주네요. 이런 데 잘 봐야 돼. 혹시 막 갈 데 있으면 놓치고 가는 거야. 뭐 보스같이 생겼냐? 보스 여기 있다고 안 뜨는디? 가자. 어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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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아, 피가 두 칸이었구나. 순간 뭔가 싶었어. 풀피를 한 번에 없앤다고 이 생각했어. 와, 깜짝이야. 음. 없애고, 없애고. 혹시. 음흠. 일로와. 어? 나 스페이스 눌렀는데? 먹고. 장! 됐어. 다음 거. 그렇지. 다음 거. 다음 거 없냐? 음. 어우! 아슬하게 피했죠? 개멋있어. 아, 양쪽 둘러보고 갑시다. 나가는 길이 열렸지만 왼쪽 오른쪽에 뭔가 숨겨놨을 가능성이 있어. 키가 필요하대요. 전 키 같은 거 안 갖고 있어. 안 키워가지고. 스피 먹고. 뭐야 이게? 어? 스킬 하나 더 배울 수 있죠. 개꿀. 침대에서 자면 피해보고 안 되나 혹시? 여기 위에는 뭐야? 뭔데 저거? 올라가는 거 아니야? 올라가는 거 아니고 저거 그냥 장식용인가? 뭐지? 여기도 아니고 뭐지? 뭔가 사층, 사, 시체인가? 와, 추워. 열려라. 이렇게 춥지? 나가는 길 근처 혹시 모르니까 뒤져봐 줍니다. 거즘 습성이야 습성나. 어, 저기 시체 또 두 마리 있네. 안녕 얘들아. 난 이렇게 건전하게 살아있다. 나 갈게. 응원해줘. 화이트다요. 이 시국에?
어... 완전 졸리. 너 누구세요? 도베르만? 아누비스? 뭐 좀 쫓아가보자. 어? 뭐야 너? 오, 너 그때 걔 아니야? 아니야? 나 여기 갔다 올게. 기다려봐. 나도 스킬 레벨업도 하고 강해지긴 해야지. 그렇지? 기다려. 졸챙이 새끼 잡고 싶다. 어, 뭐야 너? 너 뭐야? 죽어있는 거야? 요 위에는 어떻게 가라고 하는 거야? 저기? 장식인가? 갑시다 이제. Hi. 너 뭐야? 응. 어? 어허. 뭔가 생겼어요. 근데 나 다 먹은 거잖아. 새끼야, 이제 알려주면 어떡해. 뒤질래? 왜 안 베어져? 어, 뭐야, 뭐야. 안 베어져, 안 베어져. 안 베어져, 안 베어져. 끄덕거리고만 있어요. 아, 못 때리게 해놨구나. 저 새끼 혹시 알아? 나중에 나하고 적될지? 여기 뭐야? 압수. 음. 아, 이 길이야? 비밀길 줘, 비밀길. 길 말고. 오케이. 이런 거죠. 응? 뭐야, 이거? 갑시다. 뭔가 있어요. 아, 비석이잖아? 비석 스캐닝! 음흠. 나루호도. 그렇군요. 그런 내용이군요. 알겠습니다. 센세. 갑시다. 그런 내용이었습니다. 예. 비석도 발견하고 괜찮은 곳인 것 같아요. 꽃 보면 이제 배워야지. 꽃보다 남자. 개뿔. 뭐지? 뭐 딱히 뭐 스킨이나 그런 거 얻을 건 없고 갑시다. 아, 집 왜 이렇게 춥냐? 보일러 켰는데. 여러분 쌀쌀하니까 감기 조심하시고요. 저 감기 걸려서 지금 술 쉬고 있어요. 어, 여기 이 길은? 이 길이 내 길인지. 가자. 여기저기 돌아다녀야 될 것 같고. 어? 저거 먹어야 돼. 어떻게 가지? 어? 못 가네? 안 뚫려 있잖아. 이제 왼쪽 못 가고 내려갑시다. 이 길이 내 길인지, 어, 나 맞게 가고 있는지. 어? 잠깐 녹화.